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넷마블 일단 수급 상황을 보면요. 한 주간의 수급 상황을 보면 개인들이 왕창 땡겼고 외국인들이 팔았고 기관도 팔았습니다. 기관도 팔아서 지금 쭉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공매도 물량도 쉽게 말씀드리면 이게 매매 비중 중에서 많은 편을 차지하기 때문에 단지 이제 삼십 퍼센트대에서 이제 이십이 퍼센트대로 이제 감소했다라는 게 좀 긍정적인 영향인 것 같습니다. 감소하고 있다라는 게요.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연기금에서 이제 조금씩 팔기 시작했어요. 팔기 시작했다라는 건 그러니까 이제 많이 들어왔다가 많이 들어왔다가 이제 조금 팔았다는 얘기고요. 조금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급격하게 늘어났다라는 거, 그다음에 개인들이 많이 샀다라는 거, 요걸 보게 된다면은 당분간은 조금 수급 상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이제 일봉 차트 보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보시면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한번 돌파를 했다 이탈을 했어요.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볼린저 밴드 맞고 살짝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이 추세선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대칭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같은 크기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 안 하면 제일 좋고요. 근데 최대한 봤을 때 이 라인까지도 볼 수 있겠다. 왜냐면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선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추세선을 그으면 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저항이 되겠죠. 짧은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런 식이 되니까 이 부분에서 저항이 되지 않을까 라고 일봉상으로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분봉으로 들어가서 보시겠습니다. 분봉 보시게 되면 일단 그 추세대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이제 상승 추세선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지금 짧은 N자형 마디를 목표치를 주고 살짝 반등하는 모습인데요. 이 반등의 목표치가 여기 십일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 안착하지 못한다면 밑으로 계속 빠지겠다는 소리겠죠. 그러면 이제 많이 봤을 때는 이 N자형의 목표치를 줄 수도 있다. 이 N자형. 그럼 추세대가 각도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지지 라인을 찾아야 되잖아요. 지지 라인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이, 이 구간에 이제 많이 밀집된 구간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지라인의 밴드는 요 정도 밴드까지 보겠습니다. 요 정도. 그러니까 한 십만 구천 원이나 구천오백 원에서 요 라인 정도 되니까는 한 십일만 이천 원 정도 되겠네요. 이 밴드를 이탈하지 않는 한, 이탈하지 않는 한 약간 반등의 구간은 볼 수 있다. 하지만 이 반등의 구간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요 안에서도 이제 작은 밴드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추세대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추세대가 형성이 되니까 올라가, 급하게 올라가면은 이탈된 전저점 근처에서 저항을 받을 거고요. 아니면 옆으로 기면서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쉽게 말씀드리면 요 라인 정도 되겠죠. 요, 요, 요 라인, 요 라인. 예, 그럼 이제 볼린저 밴드 있는 데로 들어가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볼린저 밴드 장기 밴드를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단기 볼린저 밴드가 이제 꼭지점이 생기면서 요 아래도 이제 꼭지점이 생기려면 조금 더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데, 이 요거를 이제 좀 크게 보시게 되면, 크게 보시게 되면 여기 장기 볼린저 밴드를 이탈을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돌파 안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처럼 장기 볼린저 밴드를 이탈했다가 돌파 안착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많이 올라가야 이탈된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다시 한번 맞고 내려올 수 있다. 이 부분에선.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짧은 추세대가 형성이 되는 거죠. 요렇게 짧은 추세대가. 그러면 옆으로 만약에 긴다면 이런 식으로 기면서 올라갈 수도 있다. 여기, 그러니까 없으신 분들은 아예 여기 돌파 안착 여부 확인하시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비티에스하고 물론 이제 관련된 주식이긴 하지만, 만약에 빅히트라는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상장 얘기가 나오면 이제 많이 올라가겠죠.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아직까지 상장 의사가 지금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밑으로 약간 보되 이 정도 구간에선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